어릴 적 제가 시골에 살면서 산길을 많이 걸어봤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것이 어린 마음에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산속에도 다 길이 나 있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산속에도 길이 있을까요? 사람들이 자꾸 그리로 밟고 다녀서 다져져서 길이 난 것입니다. 중국의 문학가 루쉰이 자신이 쓴 소설 고향이라는 소설에서 이런 멋진 말을 했습니다. 세상 모든 길은 처음엔 다 길이 아니었다. 많은 사람이 같이 가면 길이 되는 것이다. 이처럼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으로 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또 더 많은 사람이 찾고 애용하고 더 많은 사람이 함께 다닐수록 그 길은 더 안전하고 더 넓고 더 좋은 길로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가 이렇게 길과 함께 발전해 왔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역사는 조금 다릅니다. 전혀 길이 아닌 곳을 애써 걸어야 할 때가 많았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역사는 하나님이 원래 없던 길로 성도를 불러내서 전혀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그런 역사입니다. 이것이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좁은 길로 가라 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모두가 넓은 길로 가고 싶어하고 좁은 길은 다 꺼리고 싫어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이 좁고 험한 길로 인도하실 때가 꼭 있습니다. 그때는 두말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셔야 합니다. 위대한 사도, 이방인의 선교사 사도 바울이 바로 그렇게 그런 길을 뚜벅뚜벅 걸었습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나시죠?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늦게까지 집회를 하다가 졸다가 떨어져 죽는 청년 불상사 얘기 드렸습니다. 졸다가 떨어져 죽은 청년 유두고를 사도 바울이 다시 살려냈지요. 그리고는 그 집회를 다 끝내고는 바울이 갈 길을 계속 갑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않아요. 곧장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서두르는데 사도행전 20장 13절부터 16절까지 보시면 그 자세한 이동 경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튿날, 다음날 이런 단어들이 무지 많이 나와요. 쉴 틈 없이 계속 이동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이렇게 서두를까요? 오순절 전까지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서입니다.
기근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에 빨리 가서 모금한 구제 헌금을 얼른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오랜만에 오순절 명절을 예루살렘에서 지키면서 큰 은혜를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이 숨가쁜 여정을 달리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바쁜 일정인데도 바울이 밀레도에 도착했을 때에는 잠시 지체를 합니다. 사람을 보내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그곳 밀레도로 오게 합니다. 사람 보내서 부르고 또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 만나려면 최소 이틀이나 많이 잡으면 4일이 걸리는 그런 코스예요. 그런데도 기다려서 꼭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만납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각별한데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 다시는 에베소 교인들을 못 볼 것이다 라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밀레도에서 기다리면서 에베소 교회 대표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을 향한 바울의 마지막 고별 메시지가 오늘 본문이에요. 17절부터 38절까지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공식적인 예배의 설교는 아니지만 사실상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지막 고별 설교입니다. 이 고별 설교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설교를 듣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바울이 하는 말에 깊이 공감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전도를 했고 교회를 세웠고 얼마나 피땀 흘리며 눈물을 흘리며 교회를 섬겼는지를 너무나 잘 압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날 여기저기서 수많은 설교가 행해지고 들려지고 있지만 전혀 모르는 사람의 설교는 아무리 내용이 탁월해도 쉽게 공감이 잘 안 돼요. 설교를 듣는 사람과 설교를 전하는 사람과의 공감대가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인격적으로 잘 알 때에 공감도 되고 별 얘기 안 해도 은혜가 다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현교회 성도들에게는 주현교회 담임 목사인 저의 설교가 최고인 줄 믿습니다. 예, 아닌가요? 예, 상처받지 않도록. 네. 물론 기독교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탁월한 설교자들의 설교 얼마든지 여러분 들을 수 있어요. 너무 좋은 시절입니다. 하지만 본교회 담임 목사의 설교가 먼저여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잘 알고 여러분이 저를 너무 잘 알기에 공감대가 형성되고 말씀의 은혜 나눔이 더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슬쩍 뭐 이렇게 막 흘리듯이 말해도 여러분이 다 알아들으시잖아요. 제가 뭐 별로 재미없는 농담을 해도 웃어주시고, 별로 와닿지 않는 얘기를 해도 여러분이 다 받아주시지 않습니까? 에베소 장로들이 바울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마지막 고별 메시지가 그들의 가슴에 심금을 울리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너무 큰 은혜와 감동이 되었을 것입니다. 자, 바울의 고별 메시지의 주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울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 둘째, 바울이 앞으로 걸어갈 길. 셋째, 교회가 끝까지 걸어갈 길. 바로 이 얘기입니다. 자, 첫째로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에베소 장로들이 다 알아요. 다 알지만 다시 한번 새겨 듣습니다. 그동안 바울이 이방인 선교사의 길을 어떻게 걸어왔는지, 에베소에서 어떻게 사역했는지 잘 듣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입니다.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27절에 보시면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죠. 사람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 절대 물러서지 않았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그 일을 위해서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다라고 말합니다. 또 33절과 34절을 보시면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았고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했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신은 돈 문제, 물질 문제에 연연하지 않고 사심 없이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돈을 위해 저렇게 한다라는 오해를 받기 시작하면 복음 전도의 길이 막혀버립니다. 야, 저거 다 돈 때문에 저러는 거야. 돈 안 되는데 저러겠어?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다 이렇지 않습니까? 이런 시선에 딱 포착이 되면 정말 힘이 듭니다. 신당동에 있는 신일교회를 설립하신 분이 이일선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의 별명이 한국의 슈바이처예요. 전도와 목회도 잘 하셨지만 슈바이처 박사의 삶을 본받아서 1961년부터 울릉도에 들어가서 18년간 의료 선교로 헌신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병원도 의사도 하나도 없던 그런 울릉도였어요. 거기 들어간 거예요.
가난하고 힘든 울릉도 도민에게는 돈도 받지 않고 치료를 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환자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하루 종일 매일매일 환자와 씨름하며 고단한 일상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주말이 되면 울릉도의 여러 교회들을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설교를 했습니다. 지금 울릉도의 교회가 그렇게 많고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진 것은 바로 이일선 목사님의 선한 영향력에 기여한 바가 큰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서울의 괜찮은 교회 담임 목사가 울릉도까지 들어와서 그러고 있으니까 울릉도 사람들이 처음에 이럽니다. 저분 국회의원 되려고 저러는 거야. 돈 되니까 저러는 거야. 진심을 몰라주더라는 거예요. 진심을 알아주기까지는 참으로 오래 걸렸다라는 거예요. 외롭고 힘든 길을 정말 묵묵히 끝까지 걸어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바울도 복음에 대한 진심을 보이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자비량 선교를 했어요. 자비량 선교가 뭡니까? 자신과 선교팀의 생활비, 일체의 선교 비용을 후원받지 않고 직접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충당하는 것. 이게 자비량 선교입니다. 바울이 무슨 일을 했어요? 천막 제조업, 텐트 만들어서 번 돈으로 선교를 한 것이죠. 이렇게 함으로 내가 돈을 위해 살고 돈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오로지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걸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낮잠 자고 쉬는 시간, 가장 덥고 힘든 시간에 두란노 서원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3년을 에베소에서 사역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바울이 걸어온 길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19절에 나오는 것처럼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이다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교회를 위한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이 진짜로 있느냐 없느냐가 교회의 흥망성쇠를 좌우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에 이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르렀어요. 중요한 것은 앞으로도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이 더 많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이렇게 말해주겠습니다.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자, 둘째로 바울이 앞으로 달려갈 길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일단 예루살렘으로 향해 달려가는데 22절을 보시면 성령에 매여 그 길을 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사도 바울을 이끌어 주신 성령께서 지금 그 길로 강하게 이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은, 그 길 앞에는 체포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길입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다 알려주셨어요. 그렇다고 안 갑니까? 그래도 성령에 매여서 달려갑니다. 바울의 궁극의 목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겁니다. 그래서 항상 로마 선교와 스페인 선교를 염두에 두고 있었어요. 아메리카 대륙의 존재를 모르던 당시 사람들에게 땅끝은 어디였냐? 스페인이었어요. 스페인. 이게 땅끝인 거예요, 그들이 보기에. 또 그 땅끝인 스페인을 가려면 반드시 세계의 중심인 모든 길이 다 통한다던 그 로마를 거쳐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로마, 스페인 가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노력을 했어요, 바울이. 그리고 그 출발점을 예루살렘으로 삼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의 강림으로 교회가 시작할 수 있었던 그 거룩한 곳에 이번 오순절을 맞아서 그래서 방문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사도 바울을 미워하고 죽이려는 자들로 가득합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앞장서서 교회를 박해하던 바울이 배신하고 예수님 편에 붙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도록 미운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거기 가면 곱게 못 빠져나올 거라는 거 다 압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면서도 끝까지 달려갑니다. 자, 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께 한 번 더 말해주겠습니다. 그래도 달려가야 합니다. 아멘. 자, 우리 24절 말씀 우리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죽으면 죽으리라. 바로 그 각오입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어디든 달려가서 내 생명조차 다 내놓기로 각오했다라는 말씀이죠. 이것이 바울이 앞으로 달려갈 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바울이 교회에 주는 마지막 당부인데, 이것은 교회가 끝까지 걸어야 할 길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입니다. 이 당부는 에베소 교회뿐 아니라 그 당시의 모든 교회들, 그리고 오늘의 우리의 교회를 향해서도 주는 그런 당부입니다. 자, 먼저 28절을 보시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삼가라라는 말은 지속적으로 주의를 기울이고 경계하라 라는 뜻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온 사나운 이리들을 경계해야 하고, 또 내부에서도 잘못된 사람들이 거짓 가르침으로 교회를 어지럽게 할 것이니 그것을 대비하라 라는 당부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교회는 늘 외부와 내부의 도전에 시달려왔고 그 도전을 잘 극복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교회를 삼키려는 사나운 이리가 외부에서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습니다. 우리 또 내부에서도 거짓 교사들이 끊임없이 생겨나서 자기 뜻대로 주장대로 잘못 가르치고 교회를 야금야금 좀먹으려 듭니다. 항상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을 본받으라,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본받을 사람이 있고 본받을 모습이 있다라는 것은 참 복이 있는 것입니다. 좋은 모본, 좋은 모델을 찾아서 그대로 흉내내고 따라하기만 하면 그게 가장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인 것이죠. 사도 바울만큼 좋은 모본이 어디 있습니까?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섬김, 자비량 선교, 약자들을 사심없이 도왔던 일, 이런 바울이 걸었던 길을 잘 따라 걸으면 된다라는 말씀이죠. 35절 끝부분에 보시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 누가 했습니까? 오늘 이 35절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래요. 여러분이 가진 성경책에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빨간 글씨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그런 말씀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런 구절이 사복음서에는 안 나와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는 이런 구절이 안 나옵니다. 복음서에는 안 나오고 구전으로만 전해지는 예수님의 어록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결코 줄 것이 많은 분이 아니셨어요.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 어땠습니까? 아무것도 줄 것이 없는 가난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흔들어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주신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물질의 축복을 많이 받아서 많이 주는 사람이 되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구절을 오해하시는 분은 그렇게 오해합니다. 아, 내가 먼저 부자가 돼야지, 그래야 줄 게 많지, 주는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적용을 하시는데 절대 그 얘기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아무것도 줄 게 없지만 다 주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주는 것 자체가 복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시면 늘 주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늘 받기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늘 주는 사람은 정말 줄 게 많아서 주는 게 아니에요. 주는 것 자체가 복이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또 주는 사람이 예수님 닮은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을 다 주신 예수님을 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받기보다 주기를 더 좋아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고 우리 교회가 주는 사람들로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받으려는 사람보다 주고자 하는 성도가 훨씬 많을 때 그 교회가 훨씬 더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습니다. 자, 주는 것이 받는 것이 복이 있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전하고 이제 고별 설교가 끝납니다. 설교가 끝나자 에베소 장로들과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를 하는데 이제 다시 못 볼 것이라는 그 바울의 말에 다 함께 울고 크게 울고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배 타는 데까지 배웅함으로 바울의 달려갈 길을 축복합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아직 한참 멀었지만 제가 우리 교회 목회를 마치고 은퇴할 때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별 메시지를 통해서 교회와 성도가 걸어야 할 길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었습니다. 넓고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니라 좁고 험한 길이지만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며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신 길입니다. 이 좁은 길을 우리가 함께 격려하며 걸어갈 때에 나도 살고 너도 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닮고자 처절하게 몸부림쳤던 인도의 유명한 성자 썬다싱이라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썬다싱이 전도하러 가기 위해서 눈 덮인 히말라야 산맥 그 산길을 넘게 되었습니다. 추위에 떨면서 한참을 걸어가는데 한 사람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예요.
보니까 얼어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둘 수 없어서 그 사람을 등에 업었습니다. 안 그래도 가기 힘든 길인데 죽어가는 사람까지 등에 업었으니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곧 힘이 빠지고 지칩니다. 그래도 사람을 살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업고 비틀비틀 한 발짝 한 발짝 산길을 걸어갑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까 어떤 젊은 청년이 옆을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아, 너무 반가웠습니다. 선다싱이 너무 반가워서, 형제요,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사람을 함께 메고 갑시다. 그랬더니 이 청년이 그럽니다. 아니, 이 눈 덮인 산에서 나도 죽을 지경인데 누굴 돌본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휙 그냥 앞서가 버리는 거예요. 할 수 없이 혼자 그 사람을 등에 업고서 그 험한 길을 계속 걸었습니다. 엄청 추운 날씨인데도 온몸이 땀과 열기로 뒤범벅이 되었고 결국 이 열기 덕분에 등에 업은 사람의 몸도 차츰 녹기 시작했습니다. 겨우겨우 그렇게 산을 다 넘었어요. 근데 저 앞에 한 사람이 또 쓰러져 있는 거예요. 가까이 가서 봤더니 아까 혼자만 살겠다고 먼저 지나갔던 그 청년이었던 거예요. 왜 죽었을까요? 혼자 산을 넘다가 추위를 이기지 못해 쓰러졌고 그만 얼어 죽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썬다싱은 다른 사람을 업고 오느라 온몸에 열기가 나서 그 강추위를 이기고 무사히 산을 내려올 수 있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업었던 그 사람도 정신을 차렸고 회복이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도 살고 너도 사는 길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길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좁고 험한 길을 함께 걸어가셔야 합니다. 받기보다 주기를 좋아하시고 좁은 길을 함께 격려하며 걸을 때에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온 교회가 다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길을 우리가 다 함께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며 우리의 달려갈 길을 계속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이 다 찾는 넓고 쉬운 길은 아니지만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오니 그 좁은 길을 서로 격려하며 함께 걸어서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온 교회가 다 함께 사는 길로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